사이드, 뭐 top 이런 식으로 분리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한 줄을 놔두고요.
Top, 중간, middle point. 음, 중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후대각, 양 사이드, top 했는데 중간에 설명 없는 게 너무 많아요.
Top과 ear 포인트 미들 포인트. Top, ear, middle point 한번 써보실래요?
한번 기록해 다시.
Top,
일단 이거는 다시, 어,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자, 헷갈리죠? Top, ear, middle point.
여기 자, 후두부 쪽에는 책에 있는 것만 보면
음. 자, 이걸 몰라가 전부 거꾸로 친 사람이 많아요. 자, 선생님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응. Top과 ear.
parting 이렇게 돼 있네.
자, 어디?
자, 후두부에는요, 뭐가 제시되어 있냐면 길이밖에 없거든요.
Top과 ear의 중간 포인트를 잡아라. 응. 이걸 몰라가지고 응.
nape가, nape 쪽에서 어, 오른쪽이 십사 센티미터, 왼쪽이 십이 센티미터.
헷갈려요, 이게. 자, middle point가 중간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top 쪽에 설명된, 책에서 설명된 게 뭐 있냐면 parting에서 어, pivot parting 돼 있죠.
Middle point 많이 합니다. 응. 자, 이거를 지금 선생님들이 짚어보니까 조금은 다른 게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다 적었어요.
그리고 직각, 틀리면 틀렸다 하세요.
자, 우리 시험에 나왔어요. Top과 middle의 중간 포인트를 해가지고 parting을 가장 파마를 했는데 middle point를 못 찾았어요.
내가 대충대충 적은 거라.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양 사이드 쪽에 설명이
네, 못 찾아서 이걸 많이 써요. 답은 이게 많죠.
parting에서 양 사이드는 후대각, 그 다음에 직각, 자연 비술각.
자, 다음 포인트 지금 하신 거 위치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에서, 어, 여기 있네. 마무리에서 질감이 이제 팅링으로 마무리하고요.
커트부터 스타일까지 전부 다 나오는 포인트예요.
Come out,
응.
어, 겉마름 마무리하라. 이거밖에 설명이 없는데 우리가 읽어야 될, 될, 될 게 뭐 있냐면.
다음.